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당원 최지민입니다. 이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문재인 씨 정부의 이제 우리나라 최소한의 방어선마저 무너뜨리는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GP 초소를 폭파시킨 장면을 많은 동지님들이 보셨을 것으로 짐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그 GP 초소에서 머리에 총상을 입은 우리나라 군인 한 명이 숨졌습니다. 우리나라의 군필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전방에서 그리고 후방에서 우리나라를 위해 꽃같은 청춘을 2년씩 바치는 모든 우리나라 장병들에게 우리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 그분들을 지켜드려야 합니다. 왜냐? 그들은 만약에 사태가 터졌을 때 가장 먼저 희생당할 운명 앞에 내던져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만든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입니까? 북한의 3대 세습 괴뢰 정권입니다. 그것을 까먹었는지 우리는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나오면서까지 외치고 있지만 언론에서는 무슨 김정은이 희대의 혁명가인 양 묘사하고 있는데 이것은 북한과 완전히 논조가 똑같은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승승장구하게 되었는가? 2년 전에 박근혜대통령 탄핵되기 전에 어디 이렇게 잘 나가는 북한을 상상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죠.
어디 이렇게 감히 국가 흉내를 내는 북한을 상상하신 적이 있습니까? 태극기보다도 더 위에 있는 듯한 인공기와 한반도기를 용납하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 모두 그런 상황을 용서할 수 없고 용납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최근에 저는 북한의 SNS를 염탐하고 있는데 가관도 아닌 장면을 발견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신의주에 무슨 신도시를 만든다고 커다란 모형 앞에서 진지지휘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 거지국가에서 무슨 돈이 있다고 대규모의 도시를 짓는가? 문재인 씨가 한 짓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이 썩어 빠진 문재인 씨 정권을 창출한 1등 공신이 있습니다. 여기도 자유한국당 당원분들이 계신 걸로 아는데 빨리 그 마구에서 탈출하세요.
맞습니다.
여기 보면 현수막에 아마 잘 안 보이실 것입니다만 유튜브에 보시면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기차놀이라는 문재인과 김무성의 사진이 있습니다. 이 쓰레기 같은 두 인간이 지금의 사태를 만들었다. 멀쩡한 대통령 끌어내려서는 문재인 씨 정권을 만들어주고 지금 와서 무슨 반문연대를 국민의 또 농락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 허황된 반문연대에 대해서 반문합니다. 문재인 씨 정권을 창출한 자유한국당은 무슨 염치로 반문연대를 내세우며 또다시 국민에게 표를 구걸하는가? 그들은 문재인과 함께 침몰해야 할 제2 더불어민주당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썩어빠진 자유한국당은 말합니다. 11월 18일부터 11월 24일까지를 김영삼 추모주간으로 하겠다. 이것은 제가 자유한국당 SNS에서 확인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김영삼을 무엇으로 내세우는가? 민주화의 거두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자들이 어딜 봐서 보수우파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들은 박정희 대통령을 지우고 싶어하면서 박정희 대통령의 표는 얻고 싶어하는 그런 근본적인 파렴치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자유한국당 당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빨리 그 마굴에서 탈출하십시오. 그곳은 더 이상 당이 아닙니다. 당이 아닙니다. 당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좀먹는 마굴이라고 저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과 태극기 애국 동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어떠한 분열 획책과 공작과 우리의 보수 우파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흐려넣는 다양한 공작들에 결코 현혹되지 마시고 이 깃발 하나로 뭉치십시오. 대한애국의 정신으로 뭉치십시오. 감사드립니다.